아니 갑자기 여러분들 명조 인터뷰 떠던데요? 대표 인터뷰 떴어. 솔론. 그냥 대표. 그 쿠로게임즈 헤드. 어? <laughs> 이게 또 떴다고? <laughs> 제목 명조 워더링 웨이브 이제 겨우 시작이다. 한국 게이머들의 사랑에 많은 책임감 느낀다. 이게 번역 있었잖아 이번에. 이분입니다. 서비스 시작한 지 7개월 지났는데 게임이 거둔 성과에 대해 총평하자면은 한마디로 예상을 뛰어넘는 성과를 보여주었다. 한국에서 꽤 잘 팔리고 있거든요. 전 세계적으로 우리가 예상한 것 이상으로 그렇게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 최선을 다하겠다. 특히 한국에서 말 나오네요. 특히 한국에서 좋은 성과를 거둔 거 알려졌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명조에 대한 애정이 남다른 것도 알고 있다. 한국에서는 지난 12월에 열린 AGF 방문하고 싶었지만 업데이트 같은 걸로 못 갔다. 아쉽게도. 모두 공통적으로 한국 게이머들의 열정, 열기에 호평했다. 와. 근데 한국에서 매출 잘 나오고 심지어 잘 챙기고 있긴 해요 진짜. 다만 한국에서는 게임 자체에 대한 호평과 별개로 와 이거 했네? 질문? 현지화 관련해서 끊임없이 아쉬움이 표출되고 있다. 이 상황에 대해 높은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최근 저희 공식 커뮤니티 통해서 올라왔죠 한번. 현재 부족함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으며 개선 조치를 실행하고 있다. 향후에는 근본적인 현지화 시스템 개선에 역량을 집중할 예정이다. 이미 구체적인 개선 방안을 준비했으며 이를 철저히 이행하여. 대표가 말하면은 확실한 거거든. 야, 대표가 이렇게 말을 해버리면 확실하지. 진짜. 제가 전 영상 올린 거에서 말했지만 실제로 중국 그 구인 사이트에서도 지금 더 구하고 있습니다, 사람. 아, 금주 이야기는 더 이상 지내지 않냐. 아니다. 일단 2.0에서 집중할 거고 피드백을 받으면서 계속 보완해 갈 예정이다. 일단은 2.0. 근데 이제 좀 더 보겠다. 그만큼 금주 이야기 또한 앞으로 보여줄 게 많다. 구체적인 시기는 어렵지만 여러 개 진행할 거고, 네. 아마 뭐 다른 게임들처럼 본편 지나가다가 잠깐 한번 돌아가서 스토리 진행하지 않을까 싶다. 향후 시스템 측면에서 추가될 요소 같은 거. 협동기 이쁘잖아. 신선한 경험들 이런 걸 중요하고 있고 고민할 거다. 일단은 체험으로 하고 피드백 받고 정규 컨텐츠로 업데이트도 고민. 계속 그 명조가 이벤트 같은 거 보면은 일단 던지고 반응 좋은 거 약간 추려내는 작업을 하고 있거든. 지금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아. 협동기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요것도 보고 정규에 편입할 수 있는지 확인하기는 어렵지만 예, 보고 분위기 보고 하겠다.
명조 단기적, 장기적 목표. 단기적으로는 역시나 2.0 성공적으로 안착시키는 거. 장기적으로는 역시나 안정적인 서비스 발전하는 모습. 네. 이 정도네요. 중요한 건 사실 원래 2.0 자체는 기대하고 있고 가장 중요한 건 현지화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대표가 못을 박아버리니까 또 한 번 속아준다는 마인드로 기다려볼 만한 것 같은데 이거는 진짜. 그러니까 다 필요 없고 어차피 여러분들 명조 퀄리티는 알고 있잖아. 퀄리티는 알고 있어. 실제로 이번 공식 방송 보면은 진짜 볼륨 장난 아니었어요. 특히 다음 지역 그 분위기 같은 거 보잖아. 진짜 개지린단 말이야. 이번 나온 그 금희 스킨도 퀄리티 개질이고 다 어차피 그런 것들은 다 걱정 없었어. 근데 현지화 요거를 최근에 공식 공지로 올라온 것도 있고 아예 그냥 대놓고 한국에서 나왔던 현지화에 대한 거를 확실히 인지하고 있고 이렇게 대표가 못을 박아버리니까 이거는 믿어보죠 한번. 물론 이거 말고도 하나 더 있어 여러분들. 그 스토리가 이번에 강점 좀 주의 깊게 볼만한 것도기도 함. 현지화는 당연히 고쳐야 되는 거였고 이제 고치는 거고 스토리가 진짜 아니 맨날 명조 이야기할 때마다 명조 그래서 스토리 좋음 하면은 아 참 이게 그 좀 그랬거든요. 따지고 보면은 스토리가 1.0만 좀 문제가 있었고 1.0 지나고 나서는 솔직히 다 괜찮았거든. 막 개쩐다까지 아니더라도 최소한 볼만하다, 나름 봐줄만하다, 나름 괜찮다 이 정도까지 말 됐거든. 근데 부족해요. 부족합니다. 그 정도는 안 돼. 개쩐다라는 말이 나와야 돼. 그래서 2.0 스토리를 정말 기대한 이유가 딱 그것 때문인 거임. 여기서 한번 제대로 찍어줘야 돼요. 그래서 기대를 좀 많이 하고 있는 게 이런 부분이죠. 현지화 스토리 이거죠. 제발. 제발 잘 뽑히길 빕니다. 근데 진짜 참 게임이 웃기단 말이야. 아니 어떻게 현지화 하나 때문에 번역 하나 때문에 이렇게 터져. 내가 항상 말하지만 이 게임 한국 신경 엄청 써요. 대놓고 여기 인터뷰에서 말하잖아. 한국에서 특히 한국에서 좋은 성과. 좋은 성과 나오니까 오프라인 행사도 계속 해주거든. 나온 지 7개월 만에 오프라인 행사 3번 뛰는데 그중 한 번은 AGF 메인 스폰서에다가 콜라보 지금 계속하고 또 내년에는 할 저 마음서치 콜라보도 있고 정말 열심히 한단 말이야. 그래서 너무 안쓰러워서 볼 때마다 아니 한국에 그렇게 신경 써주는데 왜 번역만 그러냐. 그죠? 근데 기대가 크면은 실망도 큰 법인데 맞아. 그 명언 있잖아, 명언. 애초에 기대를 하니까 실망한 거다. 기대를 안 하면은 실망할 일이 없다. 100번 동의합니다. 하지만 솔직히 여러분들 퀄리티 장난 아니다 명조. 그리고 한국 챙겨주잖아. 근데 번역만 문제인 거잖아. <laughs> 번역만 문제인 거잖아.
네, 그러니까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잖아 솔직히. 이게 차라리 이거저거 다 문제면은 아예 기대를 안 해. 근데 다 잘해놓고 하나만 찐빠가 나니까 계속 말이 나오는 거고, 아무튼 뭐 계속 이해봤자 길어질 것 같고, 확실한 거는 이번 인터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대표도 인지하고 있고 확실하게 대표가 못을 박았다는 게 중요함. 이게 대표가 이제 중국 사람이에요. 한국인이 아니야. 근데 이제 한국에 인터뷰를 하면서 확실하게 말을 박았다는 거는 진짜 가볍게 얘기한 게 아니라 확실하게 못을 박은 거라서 좀 한 번 더 믿어주자 혹은 속아 넘어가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발. 아 근데 여러분들 실제로 이번에 올라왔어요 이거. 이번 올라왔습니다. 그 번역 고쳐지는 거 올라왔어요. 여기 있네요. 네. 에코 이름 바뀐 거 올라왔습니다. 몇몇 개. 지금 문제가 됐던 거 mimic 요거 바뀌었어요. mimic으로. 네, 요거 바뀌었습니다. 다행히. 요거랑 또 바뀐 게 저거 대낮 기사. 요거 대낮 기사에서 백야 기사로 바뀌었습니다. 정상화 됐습니다. 그리고 심야 기사에서 흑야 기사로 바뀌었습니다. 바꿨습니다. 바꿨어요. 그 후에 이제 그 딥 오션 수도회? 그것도 네 바뀌었습니다. 깊은 바다로 바뀌었어요. <laughs> 바뀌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드디어 행동으로 보여주니까 다행입니다. 제발 명조 아프지 말고 좀 가자. 애정하는 게임이고 참 이거저거 하는데. 아무튼 뭐 1월 2일 날에 업데이트니까 기대하겠습니다. <laughs>